45세 이상이 겪는 만성질환 1위는 바로 관절염. 무릎 관절염은 50대 이후 급증하는데요. 국내 환자 수는 320만 명이 넘습니다.
무릎 관절염은 걷기 같은 일상생활에도 어려움을 줄 수 있어 반드시 관리와 예방이 필요합니다.
특히 남성에 비해 여성의 발생 비율이 2배 이상 높은데요. 완경기 이후 여성 호르몬의 감소로 연골 생성이 줄고 넓은 골반 크기로 인한 무릎 안쪽 부하로 오다리 변형이 쉽기 때문입니다. 무릎이 뻣뻣하거나 소리가 나고 통증이 있으며 무릎이 붓는 등의 증상이 있다면 관절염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무릎 가동 범위를 넓히는 스트레칭과 근육을 단련하는 운동으로 튼튼한 관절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이 캠페인은 TV조선과 함께합니다.